알로알로 영식에 가요.
예, 나이.
순리 무언가 카드 되게 귀엽네. 매너 무언가 카드 되게 샤워하면서 거울 쳐다보는 것 같아.
느낌밖에 하지 마세요. 느낌밖에 하지 마시라고요.
애는 샤워하면서 거울 저렇게 쳐다보는구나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 <laughs>
이 정도면 솔직히 전 만족해야 된다 생각해요.
아따가.
만족하십시오. 최선입니다.
살서포.
왜 이렇게 안 아, 매누가 맞아서 안 아픈 거구나.
뒤로 가는 것이 예, 아무래도.
이렇게 한 대씩 누나 맞는 거죠, 원래. <laughs>
와, 사이 좋아라.
아니, 근데
어? 미안. 이게 죽구나.
<laughs>
한 대 더 될 줄 알았어.
잡으실 건가요? 리 하실 건가요?
미안하죠.
이해해야죠.
유후.
잠깐만.
힐러의 무관심이 딜러를 죽임.
뺑!
<laughs>
힐러의 무관심이 딜러를 죽입니다.
아니, 나 근데 거기 피가 쓰라고 시트에 적어놨는데.
저거,
피갈딱 한 틱.
아,
늦게 켰는데.
아, 님이 늦었네요.
죽음.
야, 이거 맞고 바로 켜야 된다. 안 그러면 죽음, 우리.
<laughs> 와, 와, 승문철.
아니.
야야, 너는 금강의 크기 같은 거 없지?
<laughs>
금강의 크기는 피해도 막아준다.
죽어.
피도 회복해준다. <laughs>
용기사도 뭐 있지 않나?
없어.
없나?
없어.
여기서 그냥 단단하게 맞아.
없어요? 아, 그냥 몸이 튼튼함.
용기사는 애초에 단단하니까 이런 게 필요가 없음.
뒤져 몽크.
아, 난 너무 두려워.
안갑 안 써도 비슷하네?
아, 안 가봤을 맞다. 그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똑같이 휘담.
야, 나 실피 남았어.
아이, 뭐, 너 아까 금강의 극이 다 자랑했잖아. 그거나 키셈.
야, 그거는 이따 켜야 되잖아.
<laughs>
자랑스러운 금강의 극이요?
그건 이따 켜야 된다고.
되게 그 뭐냐. 국기에 대한 경례 같네요.
<laughs>
나는 자랑스러운 시장.
자랑스러운.
잠깐만, 이거 보지 말자. 아! 다 왔다. 안 봤는데.
그렇다고 <laughs> 왜 우리를
<laughs> 안 보긴 했어요.
죄송합니다.
안 보긴 했어요.
죽어!
유후.
저 연기 다 뭐야?
여기서 BT찌래요.
<laughs>
<laughs>
티베깅이에요, 티베깅.
진진.
자신의 데미지에 운 게 아닐까요?
진진자라거리면 진짜 매누.
아, 진진밖에.
늦었다.
아싸, 빨랐다.
지송.
진라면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너 피를 흘리는데?
<laughs> 괜찮아.
야, 너 머리에서 뭐가 흘러.
아니, 괜찮다니깐?
네, 흐르는 중.
알겠어. 다른 애한테 견제 나왔다.
레전드. 야,
<laughs> 그거는 안갑과 부치를 다 썼기 때문.
근데 안 아픈데? 왜 안 아플까? 대박. 진짜 소중해.
전혀 대박 아닌데. 왜 자신의 실수를
진짜 대박.
소중함을 항상 느껴. 너에 대한.
친 건가?
아니, 저 이때 두 대 맞고 평전싱 써요.
아, 그래요? 알았어요.
네.
힐안함.
<laughs>
<laughs>
휴.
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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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
징징징. 아, 너가 깔아!
없어요.
아, 정말. 징징거려.
<laughs> 징징자라지리자.
뭔 징징 자라 징징장이야.
아, 맞다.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.
미친 건가?
그냥 죽어!
살고 싶어.
죽어!
아프겠다.
누가?
<laughs>
원래? 누가 아팠나요?
기분 탓이요.
아니요, 아무도 안 아팠어요.
기분 탓일걸요? <laughs>
아, 내가 못 봐가지고.
어머! 어머! Oh my god!
왜 어마이 가신데?
다음 화에 계속.
미친 건가? 이번에 못 깨면 철도 봐야 된다고.
어? 어? 조졌다.
아?
매누 죽음. 나도 죽나?
아!
죄송합니다. 에.
아!
순간 헷갈렸어. 이게 안쪽일까? 근데 겹치면 안 된다고 했었는데. 그러면 왼쪽인가? 하고서.
그 뭔 소리니?
죄송합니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, 매누.
<laughs>
이게 뭔,
이해가, 변명을 할 거면 이해가 되도록 변명을 해요.
아무튼. <laughs> 아니, 상계라고 해가지고 그때 얘기했던 게
진짜 뭐라노? 내가 진짜 뭐라노?
변명도 이해가 안 되죠.
생각나가지고, 어? 그러면 난 어디로 서야 되지?
아,
시댕 저거, 패턴 저것도 매크로도 올려주는데 왜지?
그냥 생각을 하지 마세요.
저희 아직 이번 줄 진도 못 찍었다고요.
아니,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제 필대로 가겠습니다. 그냥.
시작할게요.
네.
미모?
진짜 뭐냐?
미지의 목마.
미친 몽크.
<laughs>
백감 났는데.
지나가면 끌어도 돼요?
예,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 점프!
우리 지나가면 깰게요.
미친놈인가? 아, 미안해.
깰게요.
잠깐만, 말이 좀 심했지. 미쳤네.
<laughs> 그게 그거 아니에요? <laughs> 뭐가 다른 거임?
다름.
가오리 처음 잡을 때 쫄해서 저 힐 안 주셔도 돼요.
안 돼. 나 참단 맞춰야 돼. <laughs>
개인의 타욕이었구나.
아, 내 사리사욕.
아하, 오케이. 인정하겠습니다.
이거 하고 밥 먹어야지.
아, 밥 먹는다고? 밥 아직도 안 먹었어?
밥 아직 안 먹었어?
야, 9시에 시작했는데 왜 밥을 아직까지 안 먹어?
응.
밥 먹으라고 시간
혼난다.
우?
준 거잖아.
혼난다.
그 9시 전에 너 뭐 했어?
잤어.
<laughs> 잤다는데?
야, 사형. 땅땅.
<laughs> 땅땅.
저는 일상도 리버스로 돌아가.
너 이 자식 그러다가 너 한 방에 가. 건강 한 방에 간다고.
매누야, 니가. <laughs> 아니다. 야, 자무야
그때 내가
언니도 아직 살아있는데
얼마나 심했으면 매누한테 저런
그래서
내가 왜 가?
소리까지 들어.
너 언니도 아직 살아있는데는 무슨 소리니?
<laughs>
무슨 소리니, 자모자모야.
그 내가 죽겠니 이 자식아.
<laughs>
땅땅 땅땅 저디.
이제 매누가 죽으면 그때서 자무가 아, 그러면 안 됐구나 하고 다 본인도 마음을 고쳐먹겠지. 매누 별로 안 아팠지?
네.
쉐어해요. 매누 신축 줬는데.
헉. 완전 행복.
아, 왜 쉐어 이따구로.
<laughs> 저한테 그러신 거예요?
아니요.
엄마, 나는?
너는 그냥 안 아프던데?
야, 너는 용기 사주대. 무슨 바라는 게 많아 이 자식아.
용기사 주제라니. <laughs> 아니, 와, 여기 근딜은 현관인데요?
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냐고.
개웃기네. <laughs> 그냥 개웃기네.
아, 순위 좀 한번 할게요.
내 것도 해줘.
그래.
제 것도 해주세요.
그래.
내가 먼저야!
언니가 뭐
내가 먼저라고!
빨랐죠?
젠장.
<laughs>
얍삽한 자식. 아, 뭐하니!
그 다음은 정우인데.
미친 김짜모!
<laughs>
<laughs>
아, 잠깐만, 미친 100만 킬 입력할 뻔했네.
예?
네?
감사. <laughs> 와, 참담마가 8만이 나와.
그것이 참단마.
<laughs>
미친.
도착했습니다.
부럽지? 용기사?
<laughs>
짱모야, 기죽지 마.
용기사의 존재의의가 뭐야?
너 용, 뭐지?
기도 셔틀이야.
발톱, 뭐?
<laughs> 야, 니가 더 나빠, 이 자식아!
그거, 아무튼.
이러라 할 거면 똑바로 좀 하든가. 그냥 말을 왜 이렇게 더듬어.
아니, 나 기술 이름을 모름. <laughs> 용기사 기술 이름을 몰라.
그냥 좀, 어, 위로를 할 거면 똑바로 해주든가.
죽어.
아, 어이없어.
발톱 찌르기였나? 아무튼 그거 많이
용의
최악.
나온다고.
발톱.
아, 맞다. 용의 발톱인가?
발톱 찌르기는 뭐임.
한 틱만 더 살자. 아, 됐다. 헤헤헤. <laughs>
<laughs> 이상하다, 저기.
<laughs>
어?
몸통이 안 보이는데. 산개 붙었는데?
응? 왜?
참호가 붙어서. <laughs> 어떻게 살았니?
어, 맞다.
<laughs>
매너를 버렸다. 매너 미안해.
아이고, 뭐야. 저기에서 터졌네, 근데.
아, 산개부터인데, 산개, 머릿속에 산개밖에 없어. 아이, 매너 미안하다.
<laughs>
와, 저 자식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어? 마중 나와 있어.
가오리가 죽으면 문어가 마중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다.
나는 이 이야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. 뭐야?
제가 돌진기 안 쓰고 걸어간다고 지금 뭐야라신 거예요?
산개, 산개.
아니야.
보세요. 상계, 세요.
<laughs> 산개.
<laughs> 보세요.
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나.
뭐가 불안해?
<laughs>
너 나 못 믿어?
아니, 당연히 믿지.
산개.
진짜.
쉐어! 상계 쉐어! 상계 쉐어!
언제까지 저렇게 붙잡혀 살지도 좀 궁금하다.
어, 맞다.
쉐어라니!
<laughs>
아니, 이 사람. 왜 이러는 거야,
슬쩍슬쩍.
수고할게요.
나한테 거짓말 쳤어! 쉐어라며! 쉐어라며!
<laughs> 산개 하면서 가다가.
주술게요.
상계.
산개, 아, 신성마 써야지? 아, 산개. <laughs> 그치.
아니, 제일 중요한 걸 빼먹었잖아.
상계, 그리고 뭐였더라? 신속마.
어.
자무 되셨대요.
잠깐 늦을 것 같아.
미다리.
리, 거리 유지.
왜, 슝.
아!
내가 죽을 거야. <laughs>
<laughs> 어?
어?
What happened? 왜 갑자기 오지?
뭐가 닿았는데 시야에 닿은 건지 스킬 범위가 닿은 건지 구분이 좀 안.
뭐가 나온 거지? 저때 난 없는디.
걔가 내 미모에
미모 이거네.
끌려버렸어.
그게 아니고 용으로 끌었겠지.
미용. 미친 용기사.
너의 <laughs>
너가 원하면 미인 용기사로 바꿔 들어도 돼. 미친 용기사. 미용.
스킬은 안 닿았어요.
확실히 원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좀 있구나.
산개.
<laughs> 후시에요.
살려줘.
아, 좀 빨리 깔았네. 아니, 매너 사이즈 당연히 산개.
부세요.
아, 이 방향이면 잘 감. 아닌가?
오케이.
아닐 수도.
네.
신속마를 쓰고. 괜찮았죠, 매너? <laughs>
네.
드디어 웃는 몽크.
<laughs>
<laughs>